안녕하세요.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. 지금 시간이 오전 빵빵시 십 분, 십일 분 넘어가고 있는데, 자, 일요일이고요. 제가 우리 가족분들의 영상을 킨 이유는 어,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. 일단은 성대결절이 조금 다시 악화가 돼가지고 제가 어제 병원 다시 한번 또 다녀왔고, 그리고 또 약도 계속 먹고 있는데 지금 이게 회복이 빠르, 빨리 되는 것 같이 보였다가 또 심해졌다가 계속 반복되네요. 그래서 목 관리를 좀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어, 제가 고민이 좀 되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의 개수를 좀 줄여볼까. 왜냐면 제가 이제 어, 새벽, 오전장, 오후장중, 저녁 어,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거든요. 근데 이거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, 또는 제 영상 오전장 브리핑과 오후장 브리핑, 저녁 브리핑은 영상 시간이 이십, 삼십 분 정도 넘어가요. 그죠? 뭐 길면 삼십 분 되는데 영상 시간을 좀 줄여볼까 생각 중입니다. 말을 최대한 좀 아끼면서 핵심적인 부분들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, 우리 가족분들의 응원이 좀 필요합니다. 응원이 필요하고, 제가 오늘 이것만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킨 건 아니고, 사실, 어, LS머트, 에코프로머티, 어, 월요일날 주가 어떻게 흘러갈 건지, 어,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, 어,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좀 먼저 응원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. 제가 목이 좀 안 좋은 관계로, 어, 메모장으로, 어, 지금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자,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뭐냐면, 자, 에코프로머티는 수급이 들어왔거든요. 에코프로머티 얘는 수급이 들어왔어요. 얘는 왜 들어왔냐면 그 에코프로 그룹사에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. 이쪽에 지금 어, 몇 가지 호재가 있어요. 엠앤에이 인수합병 전담 조직을 만들었죠. 이것도 호재고, 그리고 그 막 계약건들도 지금 몇 가지 돌아다니고 있어요. 계약건들 엘지엔솔이랑 또 협력하는 것들도 있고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에코프로 머티에도 어, 이런 수급의 영향을 주고 있어요. 특히나 그 에코프로는 그 금요일날 수급이 한 삼백육십억 정도 들어왔거든요. 삼백육십억 외인들과 기관에. 그래서 테슬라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빠졌는데도 에코프로가 구 퍼센트 올랐단 말이에요. 그죠? 에코프로 보시면 구 퍼센트 급등 나왔어. 구 퍼센트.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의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의 하락을 역행했다. 즉 이미 이 테슬라에 대한 악재는 선반영이 끝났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때 재료가 테슬라에 대한 어떤 실적 재료가 나오자마자 얘가 올라갔었던 거는 어떤 의미냐면, 실적에 대한 그 악재는 선반영 끝났고 재료가 이제 출현하니까 재료 소멸, 악재든 호재든 재료가 소멸됐기 때문에 주가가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사에 다 들어왔어요. 근데 LS머트는 제가 얘기하는 거는 LS머트는 아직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. 근데 얘 주가가 왜 올랐냐? 왜 올랐어요? 전날에 들어왔어요. 전날에. 목요일날. 그래서 목요일날 들어왔고 금요일날에는 안 들어왔어요. 그래서 목요일에 매수세가 들어왔고 금요일에 대신 매도세도 없었어요. 매도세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보합권에서 끝날 수 있었던 거예요. 보합권. 이해가 되셨죠? 그래도 LS머트를 왜 긍정적으로 보냐면 그래도 목요일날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. 그죠? 여기 보이시죠? 외국인들.
칠십이억 정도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도 이 들어왔던 매수세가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거, 이것만으로도 좀 긍정적으로 보는 거죠. 이해가 되셨죠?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거예요. 아직까지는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온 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반등을 주는 신호 자체가 아직까지는 확실하진 않다. 어떤 종목이? LS머트. 이해가 되셨죠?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의미 부여를 할 수 있는 거는 다시 메모장으로 설명드릴게요. 자, 이 내용이에요. 이 내용. 동일 세력이다. 그래서 동일 세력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에코프로머티가 올라가게 되면 LS머트도 뭐 얘가 많이 올라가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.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런 것들이다. 그래서 지금 그리고 이거 말고도 몇 가지가 있는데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, 그 반도체 지수가 지금 미국이 이, 지금 이틀 연속 떨어졌거든요. 그죠? 특히나 그동안에 좀 많이 올랐었던 에이아이 쪽 반도체, 이게 좀 인기를 끌면서 이쪽에 수급이 들어올 때마다 이차전지가 좀 무너졌어요. 그죠? 근데 그래도 이차전지 쪽이 좀 반등이 나왔거든요. 그리고 테슬라가 어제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빠졌는데 엊그저께 목요일에, 근데 금요일에서 토요일 넘어가는 새벽에는 그래도 영 점 삼사 퍼센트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. 자, 이 얘기는 뭘까요? 이 얘기는 일단은 그래도 이차전지 쪽이 어떤 수급이 나쁘진 않다. 그죠? 테슬라의 쇼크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쇼크 수준으로 반영을 시키고 다시금 반등이 나왔다. 하락이 연속적으로 이렇게 강하게 나오진 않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테슬라의 어닝 쇼크는 어느 정도는 반영이 끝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왜냐면 어차피 우리 가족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최근에 뭐 이차전지가 좋았던 게 아니에요. 원래 안 좋았어요. 그죠? 원래 안 좋았습니다. LS머트랑 에코프로머티는 아이피오 종목이라는 어떤 이슈를 가지고 그동안에 올랐었던 것뿐이지 원래 이차전지가 안 좋았던 거는 지금 몇 개월이 됐어요. 한 이, 삼 개월 지났어요. 이미. 그죠? 원래 작년 말부터 계속 꺾였어요. 작년 시월 달부터. 원래 안 좋았기 때문에 지금 뭐 이차전지가 좋았다가 갑자기 뭐 갑작스럽게 어닝 쇼크가 나와서 꺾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미 안 좋은 흐름은 반영이 되고 있었고 최근 들어서 좀 더 빠진 것 뿐이에요. 그러면 최근 들어서 빠졌던 이유는 테슬라의 어닝 쇼크 실적 발표가 나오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빠진 거고, 발표가 이제 나온 시점에서는 오히려 주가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죠. 그렇죠? 저는 돌아오는 주는 지금 미국의 반도체가 빠지는 시점이 사실 이차전지한테는 지금이 기회다. 그죠? 그동안에 좀 반등이 좀 나와줄 필요가 있고, 반도체가 조정이 끝나면 다시 올라가겠죠. 그때는 이차전지가 다시 한번 좀 눌림목 자리가 나올 거예요. 저는 냉정하게 평가하면 LS머트와 에코프로머티 반등이 엄청나게 연속적으로 막 몇 주 동안 나올 거란 생각하진 않아요. 그죠? 대신 이번 돌아오는 주, 이번 돌아오는 주에는 일월 마지막 주요. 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이월달 일일, 이일, 요 주에는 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그 반등의 흐름 안에서 우리가 잘 대응을 해서, 그죠? 대응을 잘 해서 최대한 우리 손실을 복구해야겠죠. 그래서 이런 식의 전략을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맥점만 좀 간단하게 목이 좋지 않은 관계로 말씀을 좀 드렸는데, 어, 그래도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. 이번 주 흐름에 대해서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고, 제가 성대 결절로 좀 목이 좋지 않고 월요일에도 병원에 가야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응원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응원 같은 경우는 우선은 제 번호 있죠. 제 핸드폰 번호로 힘내 두 글자, 이 두 글자만으로도 저는 힘이 나거든요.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제 번호로 응원의 메시지 힘내라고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고, 그리고 문자 저한테 힘내 또는 뭐 소통 이렇게 보내시는 분들 제가 소통방에 입장할 수 있도록 입장 코드 드리고 있어요. 입장 링크, 어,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소통방에 웬만하면 입장을 하세요. 왜냐면 지금 에코프로머티, LS머트 이번 주가 제일 중요하다 했죠. 이번 주 반등 흐름 때 기회를 잡아야 돼요, 우리가. 그죠? 제일 중요한 한 주예요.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될 수도 있고, 급격하게, 만약 급격하게 반등이 나온다면 이번 주에 매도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죠? 매도 타이밍 또 놓쳐버리면 또다시 떨어질 수 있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잘 잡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제 번호로 어, 응원의 메시지 또는 소통 남기시면 제가 답장 문자를 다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할 수 있도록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어, 입장하셔서, 뭐 입장하는 건 여러분들 자유입니다. 어, 문자 받아서 입장할지 말지 여러분들 자유예요. 이해가 되시죠? 전부 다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니까 무료로 입장하시면 되고, 입장하신 순간부터는 제가 에코머티와 LS머트 전부 다 도와드릴 거예요. 실시간으로 도와드리면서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드릴 거고, 그리고 후속주 텔레그램에서 나가고 있으니까 후속주까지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어, 성대결절임에도 계속 주말에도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, 또 새벽에도 촬영하고 있는 딱딱도사를 위해서 딱딱도사 힘내라, 딱딱도사 고생 많다, 힘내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, 그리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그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같이 남겨주셔야 돼요. 그 네 자리 숫자를 안 남기시면은 제가 확인이 안 되거든요. 댓글 확인하고 그 문자 실제로 들어왔는지 확인한 다음에 어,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, 문자와 댓글 같이 남겨주시면 되겠고요. 그러면 저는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